많으셔서 자주 입다 보면 아무래도 보풀이 불가피하게 생기게 마련이거든요. 그럴 때 이제 필요한 게 바로 이 이즈미 보풀 제거기인데요. 보풀 제거기 중에서도 굉장히 이게 효과가, 효과 있고 인기가 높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겨울에 요런 티 많이 입으시잖아요. 이거 봐. 이렇게 보풀이 생겨서 지저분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제거기로 하면 오, 오, 오. 보이세요? 아까 분명히 큼직큼직한 보풀이 있었는데 제거가 됐어요. 똑같은 쪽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렇게 보풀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어, 보시면은 여기 보풀 보이시죠? 이제 보이세요? 보풀 제거된 거? 여기가 안 된 쪽이고 여기는 이제 보풀이 제거된 쪽. 아, 이거 이즈미 보풀 제거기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아, 직접 해보니까 알겠네요. 정말 깔끔하게 되게 깨끗하다.